자, 녹화 시작했죠? 자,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상황극까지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마을이 대문이 없네요. 일단 마을 대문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자, 저는 양털이 좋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메시지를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제 캐릭터는 뭐다? 제 캐릭터는 어디서 볼 수 있죠? 서바이벌 보관 제 캐릭터 보이시나요? 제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 캐릭터를 보시면 호랑이라고 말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 캐릭터는 호랑이가 아니라 이게 뒷면을 봐야 되는데 기린입니다. 기린. 이건 사실 기린이에요. <laughs> 얘가 기린이지만 기린 후드티를 입고 있는 사람이죠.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일단 아이템을 파기 다 할게요. 다. 에? 저기요? <laughs> 잠깐만요. 에? 저기요? 에? 아이템 파기 어떡해? 아니! 아이템 파기. 이거는 <laughs> 아이템을 에? 신기한 걸 발견했어. 64개를 놓아야 되는, 잡고 있는데 한 개밖에 놔져 있지 않아요. 잠깐만요. 제가 오늘 알아낸 게 있습니다. 바로 이 no를 없애는 방법.
메시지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 전송하세요.
명령어 아시나요? 명령어? 우리 명령어 한번 쳐볼게요.
전송하려는 메시지 슬래시
일단 인벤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는 클리어 저거 쳐볼게요. 자, 클리어 여기 있죠?
제한 61개 중 제한
클리어 탁 누르고 여기에 띄어쓰기 하면 이런 식으로 있어요.
제한 6개 중 3번 선택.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무적의 플레이어, 현재 개체, 제 이름이죠.
제한 6 제한 6개 중 6번 선택.
마인기란. 저는 제일 처음 영상에 마인기란이라고 말해줬습니다.
마일리저
자, 다시 알려줄게요. 마인기란. 자, 요거 딱 누르고 이 띄어쓰면
전송하려는 메시지 전송하려는 메시지 슬래시 전송하려는 메시지 슬래시 clear 마일리저 플레이어 마일리저 1에서 아이템 1 4개를 제작.
이런 식으로 있는데 다 지우려면 이거를 엔터 치면 다 지워지려면 네, 이러면 여기 다 없어지죠. 자, 여기 잡고 있는 것도 없어요. 자, 이렇게 다 없어져요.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모두를 선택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no로 바꾸는 거. T?
대화화면 메시지를 입력 전송하려는 메시지 슬래시
자, 이것도 명령어. 땅 하고, 타임.
전송하려는 메시지 전송하려는 메시지
타임이 있어요. 띄어쓰고, 세트.
제한 전송하려는
또 띄어쓰고,
제한 제한 정해하려는 시간을
여기 보면 데이가 있는데 이걸로 해서 엔터 딱. 그럼 시간 1000으로 설정돼서
로 설정했습니다.
아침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아침 되겠죠? 그러면 또 자지를 못하겠네요. 자는 게 또 안 되겠죠. 밤이나 내어주면 잘 수, 어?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대문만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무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숨소리가 들려요. 저는 도로는 마지막에 만들 거니까 하나 도로 만들고 일단 계산해 볼게요. 하나, 둘, 하나, 여기 거기 뭐냐 인도, 여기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여기 인도 해서 이렇게 이제 이거를 계속 연달아 해서 놓을게요. 탕, 탕, 세 칸 정도는 되겠죠? 아닌가? 네 칸? 네 칸이 되려나? 네 칸? 오케이, 네 칸! 네 칸까지 올렸습니다. 이것은 무중력! 무중력이라기보다는 이 게임 세계에도 가깝죠? 게임 세계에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 거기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자, 1탕. 이거는 제작자가 의도로 만들 걸까요? 아니면 이 현실적으로 만드는 게 싫어서일까요? 제 생각엔 이거는 제작자의 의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보시진 않지만요. 제가 알기로는 모래는 그냥 톡 하고 떨어져요. 저는 계속 그거 들어갈게요. 상황극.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
좋다, 좋다. 오늘 날씨도 좋구만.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날씨도 뭔가 되게 좋아. 일단 쓰레기 다 버리고. 집에 가서 낮잠이라도 잘까? 뭔가 집에 뭔가 허전해. 이럴 때 들리는 소리. 원래라면 엄마가 말하곤 했을 텐데 말을 안 하네.
제작.
뭔가 되게 허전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여긴 마크 세상이라서 엄마는 없었다. 든든든.
안돼, 어딨어? 어딨어? 이럴 때는 펫을 사야 되는데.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아, 늦었다. 내가 여기서 건축하지? 그렇다. 난 펫 샵을 만들어주겠어. 그래서 우리는 알겠죠? 주제를 이미. 펫 샵입니다. 주제는. 오늘 주제는 펫 샵. 그래도 제가 현실 세계에서는 뭐 그거 안 키우긴 하지만 저는 마크 세상에서는 키우도록 하죠. 아, 귀엽겠다. 고양이나 키워야지. 일단은 펫 샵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녹화되고 있냐? 잠깐만, 잠깐, 기억이 안 나. 녹화되고 있니?
제작.
잠깐만, 확인해줘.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되고 있다. 9분 50초 했네요, 지금. 빨리 해야 돼. <laughs> 빨리 해야 돼.
제작.
어차피 편집할 거야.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오늘 많은 건축들을 했지만 오늘 되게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나눠줄 수가 있네, 따라. 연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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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안 했어, 이번엔. 오케이. 자. 갈색을 왜 꺼냈냐? 제가 패션을 못 봐서 뭔가 초코초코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갈색을 꺼냈습니다. 초코 그런 샵 생각했는 걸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아니라고 할 수가 없네요. 자, 일단 집 크기. 집 크기는 높이 역시 5칸. 그 다음에 여기는 제 집 크기보단 작게 10칸 세로 7칸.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그 정도 하면 진짜 작을 텐데? 잠깐만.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집보다는 역시나 펫샵이 더 크죠, 생각보다. 아파트는 아니지만 주택가는 역시 똑같습니다. 똑같은 크기 하면 저는 모자랐습니다. 그러면 더 많이 해야 되겠죠? 일단은 높이는 5칸 충분하더라고요. 높이는 그렇게 상관없으니까. 오늘은 펫샵, 외벽, 그 다음 간판, 그 다음은 뭐 중요한 인테리어 등만, 외벽하고 중요한 인테리어들만 오늘 하도록 할게요. 아닌가? 아니다. 그냥 오늘 다 만드시다. 그냥 예, 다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아, 내가 월드에 대한 배웠으면 아주 순삭인데 월드 에딧을 못 배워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또 편집할까요? 그럼 일부분이 거의 다 날아가는데 좋긴 좋은데 중요한 부분은 편집 안 할게요. 뭐 전에 뭐랄까 전 영상에 문이 쾅각 치는 소리가 났었는데 그거는 제가 넣어줬어요. <laughs> 그건 제가 부끄러운 것을 찍은 거기 때문에 넣어줬어요. 가끔씩 뭔가가 그러면 좋더라고요. 그럼 뭔가 조회수가 많이 찍힐 것 같아요. 셋, 넷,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에, 아! 살려주세요! 살려! 오케이. 사람 살려! 후, 외벽! 끝! 제가 말한 거 기억나시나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막, 어디 가게는 그냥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그, 지붕 그 삼각형 안 만들고, 그냥 하는 거 제가 많이 봤거든요? 펫샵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펫샵에, 지붕 말고 그냥 이 갈색 껍데기 이걸로 할게요. 제가 알고 있죠? 알고 있을 거예요. 엔드 막대기를 화났어요, 갑자기. 이거는 아니지. 아니. 연타 속도를 받아라! 아주 급격히 준다. 오케이. 슈, 2. 하나, 둘, 셋, 넷. 에? 장난 이거? 장난? 아, 맞다. 우리 집 크기로 하기 했는데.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억지로 막 끼워 넣어. 전에 했던 그 집처럼. 그 집에는 그래도 몇 칸이 남았잖아. 겨우 몇 칸이다. 원래 건축할 때 많이 남는다. 그런 생각하지 마라. 에이, 망했어. 에이, 에이, 이거 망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깜빡해가지고. 그저 그냥 크기로 했어. 어차피 이거 편집 내일 해가지고 어차피 이거 내일 영상 올릴 거야. 저 집 영상 아직 안 올라갔을 텐데 이거 다 하고 집 영상 올라갔겠다. 아직 집 영상이 왜 안 올라갔냐 하면 올리는 건 아빠가 해요. 올리는 방법을 원 알려줘야지 안 알려주고 그냥 해서 가요, 아빠가. 제가 깜빡해서 그렇지만 묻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띠! 모자랄 것 같아요. 일단 만들어 봅시다. 저는 이거 만들어 보겠어요. 펫샵을 어떻게 만들까요? 펫샵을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잖아, 생각해보니까. <laughs> 망했어.
제작.
제가 한번 준비, 준비, 두둔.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네, 편집할 거야. 캣탑. 캣탑은 3 곱하기 3을 차지할 거예요. 여기요. 툭, 등, 툭, 툭. 캣은 아주 뛰어난. 보세요. 저는 이거 아주 쉽게 가능합니다. 툭, 툭. 이건 말고 아주 뛰어난 점프 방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캣탑은 진짜 마크는 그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캣탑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네. <laughs> 이거 아닌데? 그냥 캣탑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 제가 캣탑을 또 캣탑 만들기 전문가입니다. 제가 언제 실제가 아닌데에서 캣탑을 못 만든 적이 있어요. 그럼 실제 아닌 등은 상관이 없긴 하지만 뭐 그냥 제 직감으로 잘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요쯤? 캣탑이 사람이 요쯤까지 올라갈 수 있나? 사람용인데 이거. 역시 캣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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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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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전 높이 뛰었다. 예. 여기 쿵 하는데. 잠깐만요. 여기 점프할 수 있나? 와, 이거. 해외 점프. 너무 어려워. 근데 고양이 쉽겠다. 얌.
제작.
동물은 동물 다 소환하겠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Spawner 어딨어? Spawner? Spawner요? 여긴 spawner 없네요. 기타 아이템 아닐까? 아, 맞네. 아, 원래 틀은 됐고. 자, 착 찾아볼게요. 고양이! 오, 고양이 바로 보여. 연타 속도! 아, 잠깐만. 제가 팁을 알았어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제가 아주 힘들게 계속 연타하고 있었어요. 아니. 박지, 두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당연히는 킬 상관없겠지? 돌고래, creeper, 소는 튀어 상관없고, 돌고, 닭은 아니고, endermite, 소환사, 영어 아니지, 영어는. 영어는 아니지.
당나귀 있고 노새도 있네. 아, 이거 같은 거 아닌가? 나 처음 왔다. 발광, 오징어, 염소, 가디언, 생선, 호글린 마을, 팬텀, 앵무새, 판다. 판다 귀여운데. 오실롯, 오실록, 오실록 귀엽던디. 오실록. 오실록, 있는 데까지 가보자. 오실록. 빨리 가봅시다. 토끼? 토끼 키울 수 있죠. 아, 이거 누가 봐도 키우는 거 찾으세요. 이건 줄 알겠어. 스켈레톤, 슬라임, 거미, 오징어, 스트레이 뭐야? 아, 스트레이 그거 언개, 얼어붙은 스켈레톤. 스트라이더, 상인, 나무, 열대어, 거부, 백스, 주민, 변명자, 떠든 상인, 마녀, Wither skeleton, 늑대 행성, 늑대는 개 같아서 개를 취급할게요. 조글린, 좀비, 좀비마을, 좀비 주민, 좀비화? 오, 이런 거. 저 다 알고 있습니다. 요거. 자, 아까 뭐냐. 얘는 좀 헷갈렸어요. 스트레이 얘가 제 기억으로는 그 얼어붙은 스켈레톤 그거일걸요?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네. 이게 7번이죠? 방금 봤죠? 봤어요? 얘가 지금 시험 난이고, 평화로움이라서 안 나와요. 아, 뭔가 무섭다. 와, 뭔가 되게 무서운데? 고양이 탈출할 수 있어요. 요거, 고양이가 발판 그거 입력되나? 그거 아니야? 그걸 확인하려면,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문, 노래가 이상한데요. 노래가 뭔가 되게 섬뜩하네요. 이 노래는. 이 노래 없애면 있으면 조금. 아, 마크 소리도 안 나면 안 되니까, 또. 아, 마크 소리도 안 나게 할까요? 이런 노래 나올 바에. 아, 그러면 마이크가 또 안 켜지구나. 아, 진짜. 무슨 방법이 없어. 이 노래 무섭고. 살려줘.
사람들 오른손 잡이가 생각보다 많아. 이번에 오른손 잡이가 생각보다 많아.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거의 다 오른손 잡이야. 저기요? 아니, 왜 이쪽에 있어야 되나? 이상하네. 왜 이쪽에 있어야 되지? 야, 여기가 실험. 어? 이건 아닌데? 하고, 이렇게 하고. 보시면, 여기서 Q를 하면, 야, 이거예요, 이거야. 이러면, 분명히, 이 누구냐. 얘. 이거 하고. 아, 귀여워. 귀여워. 탈출할 수 있어요. 미안해. 미안해. 고양이 뭐 주나? 실? 실을 왜 줘? 미안해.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넌 지금 이 상황 이런 말이 나오냐. 넌 지금 이 상황이 이런 말이 나오냐고. 일단 좋네요. 일단 좋네. 일단은, 오케이, 알았어. 고양이는 못 가는 곳에 만들어야겠어. 사람만 갈 수 있는 곳. 고양이 한 칸 반절인데. 사람도 못 가는 곳에 갈 수 있구나! 두둔둔둔! 망했어.
제작.
와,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무슨, 그만할까요? 잠깐만요. 잠깐만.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
29분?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칠게요. 펫샵하고 인테리어 조금, 뭐 이런 식으로, 뭐, 했고요. 오늘은 이만큼 하고 그만하도록 할게요.
제작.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끝!